안녕하세요. 하나의 해외선물 스쿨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관심 있으시겠어요? 아니면 백만 원으로 천만 원어치 투자 효과를 낼 수 있다면요. 그것도 관심 있으시겠죠? <laughs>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또 조금은 두려워하시는 해외 선물의 진짜 매력 다섯 가지를 완전 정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단순히 좋은 점만 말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알아야 할 리스크와 함정까지 솔직하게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자, 그럼 먼저 해외 선물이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해외 선물이란 간단히 말해서 글로벌 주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파생 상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해외 선물은 미래 가격을 미리 정해서 거래한다는 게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 삼 개월 후 금 가격을 지금 미리 약속해서 사고 파는 거죠. 주식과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주식은 그 회사 지분을 실제로 사는 거잖아요. 하지만 선물은 계약을 그 자체를 거래하는 겁니다. 실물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격 변동으로 수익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정말 핫한 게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선물 참여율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작년 대비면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뭐 증가했다는 데이터도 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해외 선물의 진짜 매력 다섯 가지를 파헤쳐 볼 텐데요. 왜 많은 투자자들이 해외 선물을 주, 해외 선물에 주목을 할까요? 첫 번째, 레버리지 효과. 적은 돈으로 큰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양방향 거래. 상승과 하락 모두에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또 이십사 시간 시장, 직장인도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또 다양한 상품군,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투명한 거래 환경, 시스템을 아주 믿을 수 있게 저희가 공인 거래소의 안정성을 가지고 어, 저희 거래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저희가 이제 각각의 매력 포인트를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제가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매력, 바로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레버리지란 지렛대라는 뜻이에요. 작은 힘으로 지렛대가 큰 걸 움직일 때 막 쓰잖아요. 그 원리와 같아요. 해외 선물에서 증거금이라는 보조, 보증금을 내고 그보다 훨씬 큰 규모의 계약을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구체적으로 예를 뭐 들어서 어떤 선물 한 계약을 거래하는데 대략 만 오천 달러 정도의 계약의 가치가 있어요. 하지만 뭐 실제로 필요한, 어, 증거금은 만 오천이 아니라 천오백 달러 정도면 돼요. 이게 바로 십 대 일 레버리지인 거예요. 만약 이 선물 거래, 선물이 오 퍼센트 오르면 여러분의 수익률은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천오백 달러로 칠백오십 달러를 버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반대로 오 퍼센트 떨어지면 맞습니다. 오십 퍼센트 손실이에요. 이게 레버리지의 양날의 검, 이 특징이에요. 자, 두 번째, 양방향 거래의 이점. 아, 발음이 이상했네요. 양방향 거래의 이점. 자, 두 번째 매력인데, 해외 선물에 저희가 주식은, 어, 올라야지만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주가가 올라가야 수익을 내는 주식과 다르게 해외 선물은 두 가지가 있어요. 롱 포지션, 가격이 오를 때 매수 포지션이라고 하면 해서 이때도 우리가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숏 포지션, 매도 포지션, 이거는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매도를 진행했을 때 이때도 저희가 어떻게 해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 사례를 설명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유가가 너무 높아서 곧 조정이 올 거라는 분석이 많았어요. 이때 원유 선물을 숏 포지션으로 잡으신 분들은 유가가 떨어지면서 큰 수익을 보신 거예요. 이렇게 시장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없이 수익 기회가 있다는 게 해외 선물의 큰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 매력, 이십사 시간 글로벌 마켓이에요. 직장인 여러분들, 한국 주식시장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 회사 다니면서 거래하기 진짜 힘들죠? 근데 해외 선물은 달라요. 시카고, 뉴욕, 런던, 도쿄 전 세계 거래소들이 시차를 두고 릴레이 하듯이 거래되기 때문에 거의 이십사 시간 내내 거래 가능해요. 특히 우리나라는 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 반 미국장이 열리고 새벽 네 시까지 이어지거든요. 퇴근하고 집에서도 편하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거래하실 수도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퇴근 후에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 나스닥 선물로 부업 수익을 진짜 많이 내고 계세요. 그래서 새벽에도 기회를 포착하실 수가 있는 거죠. 퇴근 후 여유롭게 할 수 있어요. 회사에서 눈치 보지 않고. 자, 네 번째 매력입니다. 이건 상품의 다양성이에요. 해외 선물은 정말 선택지가 무궁무진해요.
크게 다섯 가지 정도 뭐 나눈다면은 지수 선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다우존스 통화 선물, 달러, 유로, 엔화, 파운드, 에너지 선물 뭐 많죠. 너무 많아요. 또 금, 은, 구리, 백금, 농산물, 뭐 옥수수, 밀, 대두, 커피 너무 많아요. 금속은 금속도 있고 통화, 에너지 선물, 지수 선물, 농산물 선물 너무 많아요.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분산 투자를 하실 수가 있어요. 포트폴리오 리스크 관리에도 그래서 유효, 유리하고요. <laughs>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불안할 때는 금 선물로, 인플레이션 우려 시에는 원자재 선물로 다 hedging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가지를 이용해서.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매력입니다. 공인된 거래소의 신뢰성. 해외 선물은 세계적으로 공인된 거래소에 거래되어 이 거래소들이 정말 엄격한 규제와 감독을 받고 있어서 투명성이 보장됩니다. 이런 높은 이제 유동성 때문에 여러분이 원할 때 언제든 쉽게 매매할 수가 있고요. 거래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또 주문과 체결 가격이 실시간으로 공개되기 때문에 개별 주식에서 가끔 볼 수 있는 작전 세력이나 가격 조작 위험이 훨씬 낮습니다. 아셨죠? 가끔 불법 대여 계좌 이런 거 있죠? 이거 너무 조심하셔야 돼요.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정식 거래소가 있습니다. 아셨죠? 이 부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이제 이제까지는 저희가 좋은 얘기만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남았어요. 이제 리스크와 주의사항이에요. 아까 레버리지 너무 좋았죠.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손실도 똑같이 커져요. 십 퍼센트 반대로 움직이면 증거금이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어요. 이건 마진콜이라고 하는데 심하면 강제 청산까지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던 불법 대야 계좌에 덫이 있습니다. 소액으로 할 수 있다, 무조건 수익 가능하다, 증거금을 뭐 계속 지원해준다, 너무 많죠 요새 광고 사기. 그래서 해외 선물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하지만 꼭 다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 정확한 저희가 정보를 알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가짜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래하는 척만 하는, 그래서 그걸 가로채는 범죄자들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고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업체들이 실제로 거래 안 하고 가짜 프로그램으로 하고 수익 나면 그냥 잠수를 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 요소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 하시면 되고요. 정리해드리자면 해외 선물은 분명히 매력적인 투자예요. 하지만 절대 한 방 노리고 해서는 안 됩니다. 도박이 아니에요. 도박처럼 하시면 안 되고요. 분명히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충분히 공부하시고요. 이, 삼 개월 공부하시는 걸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모의 투자, 이거 진짜 모의 투자 해보셔야 돼요. 실전 전에 꼭 반드시 연습해 보시고요. 적게 시작하세요. 감당할 수 있는 금액부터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 하시기 전에 꼭 손절매 라인 미리 정하기, 절대 지키기. 이거 두 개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꼭 가장 중요한 거, 모든 걸 지켰지만 정식 업체가 아니면 정말 이렇게 한 번에 출금 거부 당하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아무리 이익 내셔도 수익 내셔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정식 업체인지 또 꼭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해외 선물은요, 도구예요. 칼도 잘 쓰면 요리하는데 너무 유용하지만 잘못 쓰면 어떻게 해요? 너무 위험한 어, 무기가 될 수 있잖아요. 해외 선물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잘 가, 어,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예, 높은 수익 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의 투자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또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사, 같이 공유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계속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